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2023년 미리 보는 운세예요.
네.
초대박 나는 띠.
네네. 없습니다.
<laughs>
<laughs> 정말 없습니다. 네네.
그래서 사람들이 좀 오해를 할 수도 있는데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선생님은 없다고 생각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좀 궁금해요.
네. 아, 네네. 만약에 초대박이 나는 띠가 있다면 나 그 사람 만나보고 싶어.
네.
만나서 진짜 한번 어떤 사람인지 초년에, 중년에, 말년에 이렇게 갖고 가는 것이 우리 인생사인데 그 묘년에 대박이 나는 띠가 있다면 나 진짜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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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 만약에 그런 띠가 있다 하면 그 사람은 누워만 있어도 뭐 대박 날 거다. 어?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보셨을 때 대박나는 띠는 아니더라도 운기 자체 흐름이 22년부터 23년 나쁘지 않다 라는 띠는 있을까요?
네네. 아, 그렇죠. 그런 분은 있습니다.
그런 띠는 어떤 띠가 있을까요?
예, 그런 분들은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분이 있어요.
네. 네.
올해 들어오는 삼재였는데 이 친구가 어디 가니까 다 신가물이다 해가지고 기도도 엄청 다녔어.
네.
신굿이라는 것도 한번 해보고 했는데 결국에는 뭐해?
네.
눈팅 당하고 돈 다 까먹고 홀몸 되고 가정 깨지고 보증세도 없는 그런 집에서 지금 살고 있다가 우연히 저를 만나게 됐어요.
네. 음. 음. 네. 네. 네.
그런데 제가 그 얘기는 했었죠. 너는 제자 아니고 일반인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너는 너무나 나쁜 행위를 많이 했구나.
네.
그거는 안 했으면 좋겠다. 그걸로 인해서 네 몸에 칭칭 감고 있는 것들 한 올 한 올 다 벗겨내고 나면 네가 지금 받고 하는 그 금액에서 한 1, 200 정도 조금 더 벌 수 있는 그런 날은 온다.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자 했더니 선뜻 정말 했어요. 했는데 그 양반이 하는 말이, 선생님 진짜 대단하던데요. 밤만 되면 몸이 움직이고 손이 움직였던 그런 밤을 보내야 되는데 정말 그런 일이 없습니다.
네. 네. 네.
아무것도 느끼지 아니하고 너무나 홀가분해서 잠을 너무나 잘 잤고 잠을 잘 자니 직장에 가서 일을 하니까 주위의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더라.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저녁에 야근이 돌아가도 자기를 불러주고 그러니까 호봉수가 월급이 돈이 더 많이 나오더라.
음. 음. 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생님 진짜 고맙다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내년에 23년도에는 정말 좋은 운을 갖죠. 받을 수 있죠.
음,
왜? 자기 몸에 안 좋았던 기운들을 다 걷어내고 나니까 예, 좋은 운이 들어올 수밖에 없잖아.
음, 그쵸.
그런데 어느 띠가 대박이다, 어느 띠가 좋아진다, 이런 것보다는 내게 주어져 있는 것들, 그 안에서 더 열심히 정말 피땀 흘려 일을 한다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음,
저는 23년도는 묘년이라서 묘년과 연결되어 있는 띠들, 물론 좋은 띠도 있지만 충으로 부딪히는 띠들도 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런데 지금 제가 그 얘기를 다 해놓는다면 아마도 그 띠들이 내년에 일을 안 할 것 같습니다.
어, 말씀 못 하시겠다.
그래서 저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답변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